안녕하세요. 보디빌더 김현진입니다. 어깨 운동에 이어서 오늘은 하체 운동을 해봤는데요. 오늘 했던 운동에 대해서 한 가지씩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한 운동은 레그 프레스입니다. 어, 레그 프레스를 할 때는 이제 첫 세트에서는 이제 가벼운 무게로부터 가장 많이 들 수 있는 초고중량까지 들 수 있도록 하되 부상을 당하지 않도록 자극을 끝까지 이 잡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항상 이 무릎이 겨드랑이로 끼고 내려온다는 느낌을 받도록 끝까지 내려옵니다. 그렇게 되면은 대퇴사두근이 처음부터 끝까지 늘어나고 엉덩이까지 같이 참여가 되기 때문에 레그 프레스 한 가지만으로도 운동할 수가 있습니다. 다른 부위보다는 대퇴사두근 중에서 가장 윗부분, 직근에다가 먼저 힘을 걸어 놓고 그 느낌을 풀지 않고 계속적으로 이어가도록 이제 하는 것이 이 운동의 어, 가장 큰 특징이고요. 이 운동 같은 경우는 descending 세트로 일곱 세트를 이제 진행하도록 합니다. 근력과 또 근매스를 많이 키우고 싶으신 분들은 어, 일곱 세트 이상 운동을 하시면은 큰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하실 운동은 브이스쿼트입니다. 이제 첫 번째 운동과 자극점과 느낌은 똑같습니다. 하지만 레그 프레스보다는 이제 들 수 있는 무게가 조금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고립과 자극에 중심을 두고 운동을 하면 좋겠습니다. 레그 프레스보다는 조금 더 둔근에 어, 더 참여를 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둔근을 뒤로 빼고 내려가게 되면은 이제 대퇴사두근부터 엉덩이가 꽉 찬다는 느낌을 많이 받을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첫 세트는 가볍게 고립을 많이 하시고 점차적으로 무게를 올려서 총 오 세트를 진행하도록 합니다. 세 번째, 네 번째 하신 운동은 hip adduction과 hip abduction입니다. 이 운동을 이제 어, 두 가지 같이 묶어서 하는 이유는요. 좀 전 첫 번째, 두 번째 했었던 그 부위를 최대한 더 어, 근육의 느낌을 극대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스트레칭 효과도 있고 시간을 또 단축시키는 효과도 있기 때문에 같이 묶어서 하면 좋습니다. 다리를 모을 때는 이제 안쪽 근육, 여기 내전근과 여기 엉덩이 안쪽까지 근육을 수축을 해서 당겨준다는 느낌. 그리고 이제 adduction 같은 경우는 둔근에다가 집중을 해서 무릎을 이용해서 드는 게 아니라 이 엉덩이를 벌린다는 느낌으로 운동을 하시면은 이제 큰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이 운동을 하실 때에는 점차적으로 무게를 올리고 처음에 이십 회에서 삼십 회 할 수 있는 가벼운 무게로 시작을 해서 십이 회에서 십오 회 할 수 있는 무게로 이제 중량을 올리고 총 사 세트 진행하도록 합니다. 다섯 번째 하신 운동은 레그 익스텐션입니다. 근육의 크기와 근력을 키우는 운동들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제 Definition을 조금 더 강하게 만들 수 있는 운동이기 때문에 이 운동은 이제 필수적으로 하셔야 됩니다. 이 운동을 하실 때는 무릎 관절을 어, 최대한 쓰지 않으려고 노력을 하는 게 이제 포인트입니다. 대퇴 직근에다 긴장을 한 후에 끌어서 들어 올리게 되면은 골반부터 해서 나무 뿌리처럼 내려오는 그런 근육들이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무게의 중심을 앞에다가 두냐 뒤에다가 두냐에 따라서 근육의 모양이 달라지고 또 이제 운동의 타겟 부위가 많이 달라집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무게중심을 항상 뒤에다 두고 운동을 합니다. 총 칠 세트를 진행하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 저랑 하체 운동을 해보셨는데요. 이제 제 하체 이제 운동 루틴을 한번 따라해 보시고 이제 더 좋고 멋진 하체를 만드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